명탐정 코난은 스크린에 등장한 지 이십오 년이 넘은 후 수백만 명의 시청자에게 없어서는 안 될 맛있는 작품이 되었으며 전국적인 애니메이션 만화 프로젝트가 되었습니다. 명탐정 코난은 험난한 사건을 맡을 뿐만 아니라 코난 하이바라 커플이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매력적인 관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가장 최고의 마음 커플인 코난과 하이바라는 어떻게 이성의 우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특히 두 사람이 애초에 본질적으로 반대이고 같은 전선을 공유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일 때 더욱 그렇습니다. 시편 이 영혼의 버팀목이 될 때. 태초부터 코난의 목숨을 실수로 앗아갔지만 그 대가로 코난을 준 것도 하이바라였다고 할 수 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Silver Bullets 프로젝트에 이어 하이바라는 흔적도 남기지 않고 사람을 죽이는 것을 목표로 에이피티엑스 사천팔백육십구를 직접 만들어냈지만 결국 수축 알약이 되었습니다. 이 약 덕분에 우연히 코난과 하이바라의 삶에 교차점이 생긴다. 처음에 헤이버러는 코난을 에이피티엑스 사천팔백육십구를 계속 만들기 위한 실험용 쥐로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코난은 헤이버러에게 해를 끼친 조직에 대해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헤이버러에게 접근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하이바라의 차갑고 불모의 영혼을 만진 것은 정의에 대한 코난의 친절과 의지였습니다. 젊은 탐정은 헤이버러가 실험실 문 너머에 여전히 삶에 대한 좋은 점이 많다는 것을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코난은 또한 하이바라의 누나 아케미의 죽음에 대해 알게 되었고, 이로 인해 하이바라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쿨한 이미지를 잃었다. 코난은 하이바라에게 희망의 문을 여는 열쇠로 아이의 눈으로 마법 같은 삶을 즐기는 법을 배운다. 다신 판매? 소중한 가족을 잃은 시호의 여동생인 아이에게 하이바라를 되돌려주고 사악한 자들의 손에 말이 된 후 아름다운 젊음을 되찾은 것은 탐정 소년들과 함께 코난과 함께한 코난의 이해였다. 그렇지 않다면 헤이버러는 에프비아이의 증인 보호 프로그램을 안전하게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하이바라가 더 이상 도망치고 싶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현재를 받은 것에 대해 후회하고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때문이기도 하다. 하이바라의 마음속에는 코난이 피험자보다 더 중요해진 순간이었다. 코난은 하이바라, 아니 오히려 미야노 시호가 그녀와 함께 걷고 아이의 렌즈를 통해 마법의 삶을 즐기는 법을 배우기 위해 희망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거리는 영원한 우정을 만든다. 그렇다면 코난의 입장은 어떨까요? 코난 자신도 갑자기 자신의 인생이 하이바라와 같은 매칭, 팀 동료인 친구로 나타났을 때 놀랐습니다.
두 정체성의 삶에 대해 혼란스럽고 누구와 공유해야 할지 모르는 가운데 하이바라의 등장은 고등학생 탐정의 마음을 달래는 해독제다. 하이바라만이 신이치로 돌아가고 싶은 욕망에 도전할 때마다 코난 내부의 군마를 억제하면서 가장 잔인한 말을 할 의향이 있었다. 하이바라는 차갑고 잔인하며 독이지만 하이바라는 성실합니다. 이 이성 친구에게서 코난이 가장 존경하는 점은 바로 하이바라입니다. 또한 코난은 항상 멀리, 특히 적시에 가까운 거리를 통해 하이바라에 대한 존경심을 분명히 드러냈다. 하이바라의 경우 코난은 항상 합리적인 한계를 지켰다. 물론 그는 필요할 때 그녀를 보호하고 심지어 생명을 구해 하이바라를 위험에서 구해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코난은 일반적으로 하이바라를 팀 동료, 친구로 봅니다. 시각화가 필요한 경우 여성 핫토리처럼. 누군가 하이바라가 그를 좋아할 것이라고 말하면 코난은 그것을 부정할 것이다. 코난은 또한 그의 이름 즉 에이아이 대신 가족 이름 즉 헤이버러우로 헤이버러를 부릅니다. 그것이 코난의 먼 시간 방법입니다. 코난과 하이바라는 두 명의 이성 사이에 영원한 우정을 형성하기에 충분한 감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난이 그와 하이바라 사이에 만든 거리는 그녀를 편안하게 하고 그녀를 코난이 대부분의 에피소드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동반자로 신뢰합니다. 하이바라는 쉽게 코난의 말을 따라가며 사건을 풀고 친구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코난은 필요하다면 하이바라에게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알고 있었고, 하이바라가 거절하는 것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코난은 하이바라가 주변에 있을 때 자신처럼 느껴졌던 드문 사람이었다. 별거가 지속적인 유대를 만든다는 것이 믿기지 않지만 코난과 하이바라 사이에는 사실입니다. 이성의 두 사람 사이에 영원한 우정을 만들기에 충분한 미묘함입니다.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거리를 잃으면 이 우정도 무너진다. 사랑은 모든 것을 죽일 것이다. 명탐정 코난 전체에 걸쳐 하이바라가 코난을 좋아할 가능성을 암시하는 에피소드가 많이 있습니다. 반은 진솔하고 반은 농담으로 아유미에게 내가 정말로 코난을 좋아한다면 라고 말하던 하이바라도 탐정에게 애정 어린 시선을 보내는 노파에게 붙잡혔다. 코난의 어머니 유키코도 하이바라가 항상 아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렇기에 코난과 란은 원래 서로를 위한 존재였음에도 불구하고 코난과 하이바라가 함께하길 바라는 시청자들이 많았다.
하지만 코난과 하이바라의 불멸의 우정이 사랑의 개입 없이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것이 안타깝다. 오히려 빛을 마주한 강력한 해바라기가 되는 대신 시들어 죽게 된다. 하이바라와 코난은 이야기의 끝에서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난은 신이치로 돌아가 검은 조직을 무너뜨리고 란의 손을 통로로 가져가야 했다. 하이바라는 또한 재단의 비밀을 파헤치고 모든 희생자 자신 포함을 위한 해독제를 만들어 결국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 우정에는 처음부터 각자의 방향이 있지만 우정은 그들이 자신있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